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제가 울산에서 막 내려오는 길인데요. 어, 울산에서는 비가 오고 있고 부산에 오니까 햇빛이 어, 나왔었습니다. 근데 지금 막 또 올라오니까 이렇게 먹구름이 끼는 거 보니까 이 비 소식이 네, 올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안 올 수도 있을 것 같고 요즘에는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어저께도 어, 비 소식이 어, 초저녁에 비가 조금 왔었어요. 그래서 제가 비를 너무 많이 맞추고 지금 홍매화라든지 이런 아이들 너무 힘들어 하길래 일부 네, 비닐 가림을 조금 쳐줬는데 뭐 쳐주다가 또 거진 뭐 다 맞게 되어 있죠. 그래서 그 오는 비를 또 몇 아이들을 빼고 네, 또 비를 맞았다고 봐야 되는데요. 네, 다육 아이들이 점점 가면 갈수록 어, 예뻐져야 되는데 <laughs> 아, 더딥니다. 예뻐지는 게 또 잎장 떨궜던 아이들이 잎장을 내어주기도 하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어, 예쁜 모습은 굉장히 더딘데 아이들이 내 분갈이를 조금 해주고 나니까 뭔가 모르게 변화를 조금씩 보이는 아이들이 있기는 있습니다. 그리고 또 뿌리 정리를 좀 제가 요번에는 많이 해버렸어요. 여름에 어, 뿌리 목대 안 좋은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대 정리를 좀 깨끗이 어, 했다고 봐야 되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그 아이는 가기 때문에 어, 깨끗이 정리를 해줘야 지금 어, <laughs> 쓰디쓴 마음을 네, 겪어야 다음번에 더 큰 괴로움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싹둑싹둑 많이 한 아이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네, 더딥니다. 예뻐지는 시간이. 요렇게 작은 아이 그린 에메랄드 이 아이도 어, 분갈이 해주고 나니까 지금 잎장이 조금 깨끗해졌습니다. 너무 여리여리해서 요 아이가 분갈이 해주면서 잎장을 많이 떨궜어요. 지금 여기 절반 정도 떨궜는데요. 요 아이도 네, 분갈이 해주고 나니까 조금 살아나는 것 같고, 이제 여기서 조금 괜찮은 아이들 어, 보면요, 색감 변화가 아, 조금씩 보입니다. 이 스파이시란 아이가 굉장히 습해요. 저희 부산 날씨가 습하고 덥고 한낮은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한데 어, 조금은 더 다육 아이들이 예뻐지려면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완전 초록이었는데 뿌리 커팅 해주고 나니까 금방 예뻐지고요. 그리고 네, 젤리피치 이 아이도 색감이 아주 예뻐지는 아이입니다. 뿌리 커팅 해버렸어요. 그리고 네, 볼 때마다 <laughs> 이 토스카넬리가 네, 제 손바닥 많은 한 그 토스카넬리가 네, 손바닥보다 더 컸겠죠. 그죠? 요렇게 작아지다니. 아, 네, 정말 네, 우주목 백금도 요렇게 조금 깊숙이 심어주니까 네, 작게 보여서 아주 깜찍합니다.
어, 여기도 네, 조금씩 이제 여기 새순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여기. 아유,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입니다. 사실은 잘 안 보이는데 깨알 같은 아이들이 조금씩 나오는 거 보니까 아, 그래도 조금은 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네, 연지곤지가 앞쪽에는 초록이었는데 요 아이가 네, 조금 붉은 색감이 나오네요. 야, 요렇게 색감 변화가 보입니다. 찰스톤이라는 아이고요. 그리고 로잘리나라는 아이인데 요 아이가 수형이 어, 굉장히 독특해요. 양쪽으로 등을 기대고 있다가 중간에 여기 한 아이가 나오면서 굉장히 네, 어렵게 어렵게 지금 삐집고 나오고 있는데 색감 변화 살짝 보입니다. 이렇게 예뻐지고 있죠. 서서히. 그리고 네, 짧은 잎 적성 요 아이도 네, 어, 색감이 살짝 살짝 보이고 손톱이 네, 약간 붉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네, 이스터렐라라는 아이와 케라리언이라는 아이인데요. 분갈이 해주고 나니까 요 이스터렐라가 더 훨씬 색감이 예쁘게 올라옵니다. 어, 요렇게 처음에는 똑같아 보이더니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요 달라지죠. 케라리언은 좀 더 화사한 핑크톤이고 요 아이는 짙은 네, 핑크톤이 나오고 있고 어, 쌍둥이처럼 닮았다고 했는데 조금씩 네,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솔트 화이트라는 아이 색감 변화 없는 줄 알았어요. 항상 백분만 끼고 있다가 근데 어, 살짝 변하려고 해요. 요런 아이들. 그리고 레드 벨벳 요 아이도 네, 조금은 네, 색감 변화가 보이고 요 아이가 말간이라는 아이인데요. 아주 초록초록하다고 생각했는데 요 아이도 색감 변화가 조금 있는 거예요. 요렇게 색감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저쪽에 있는 말간은 아주 초록인데 같은 네, 말간, 말간인데요. 같은 몸에서 나온 아이인데 요 아이는 또 말간인데 아주 붉게 어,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름내 고생 많이 했어요. 얼굴 보면은 요렇게 표가 납니다. 어, 스타마크도 요 아이도 색감이 살짝 올라오고 있고요. 너무 작아서 <laughs> 네. 네, 사바레즈란 아이. 아, 요 아이는 플로리디티 생각이 좀 많이 납니다. 플로리디티 좀 많이 닮은 것 같아요. 지금 날씨가 습하기 때문에요. 뿌리 내림이 조금 빠른 것 같아요. 다른 일반적인 가을보다 어, 많이 습해요. 습하다 보니까 네, 커팅한 아이들 금방금방 뿌리 내림을 하는 게 어, 표가 납니다. 여기도 네, 사과꽃이라는 아이가 음, 까만색 반점이 어, 보이고 있어요. 요게 분갈이 해주면서 흙이 묻었나 했더니 흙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어제 그 비가 오면서 비닐을 요 작은 아이들 안쪽에는 조금 덮어놨더니 어, 마음이 조금 불안불안합니다. 다육 아이들이 어, 예뻐지려고 하니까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요 아이가 카시오 적금인데요. 요 아이는 그 연등이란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랑 어 많이 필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처음에 데리고 올 때는 카시오 적금 고 수형이었습니다. 큼지막하고 약간은 입장이 이렇게 뾰족뾰족하지가 않고요. 조금 왜 다른 스타일인데 요거는 연등이랑 비슷한 얼굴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네, 이 두 종류가 있더라고요. 어, 요렇게 보니까 어, 그 필이 많이 나고 있습니다. 연등 필이 많이 나고 있는데 확실히 네, 저기 마사가 들어가 있는데 정말 빼주고 싶네요. 네, 요 아이가 월미인이란 아이입니다. 월미인이 조금 자라다가 이렇게 예쁜 색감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네, 예쁘죠. 미인 종류 아이들이. 그리고 요거, 요 아이는 그라시아라는 아이인데요. 어, 한동안 입장을 조금 떨고다가 다시 이렇게 예쁜 색감이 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네, 여기 앞모습이네. 이제 보니까 어, 홍미인이라는 아이고요. 요거는 제가 조금 오래 키웠죠. 원래 이천 원 포트 아주 튼실한 아이가 있었는데 어, 그 아이를 두 포트 합식을 해줬더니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짤막짤막 동글동글 예뻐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가 마케베니아 금입니다. 색감 예쁘죠? 마케베니아 금. 네, 불새 <laughs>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어, 저쪽으로 잠깐 돌아가 볼게요. 네, 요 아이가 쉘부르라는 아이인데 색감 많이 붉게 올라왔습니다. 창 종류 아이들. 아, 네, 예쁩니다. 요런 아이들 보니까. 그리고 여기는 링고스타가 정말 네, 그 약간 어, 주피터 필이 약간 나는데 자세히 보면 또 다르기는 다른데요. 아, 네, 링고스타가 아주 많이 커지면서 예뻐졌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네, 블랙 머스탱이라는 아이. 블랙 머스탱 입장이 아주 환엽스러워서 아주 매력적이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네, 블랙킹이라는 아이인데 어, 수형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예쁩니다. 제 개인적으로. 그리고 요거는 해비치라는 아이가 어, 분갈이 해주고 나니까 요 아이가 조금 뭔가 모르게 쑥쑥 네, 커가는 듯한 느낌이 요 아이가 변화가 조금 빠른 것 같아요. 해비치라는 아이 색감 라인이 살짝 올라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요 아이가 네, 길바라는 아이인데 길바죠. 어, 지금 많이 펼치고 있습니다. 조금씩 달궈짐이 나오기 시작해요. 완전 초록초록 네, 했었는데 약간 뭔가 모르게 생장점이 어, 달궈지는 그런 느낌이 어, 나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가 네, 방울복랑 요번 연도는 조금 입장을 많이 내어줬다가 다시 요번 여름에 힘들어서 어, 입장을 조금 떨군 상태라서 약간 그 폐잔병 느낌이 살짝 나지만 어, 큰 대품에 비하면 요 아이가 또 그나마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요 아이가 레디시라는 아이입니다. 삼두 군생인 아이인데 요 아이는 제가 분갈이를 해주려고 하다가 조금 예쁜 색감을 보려고 좀 놔뒀어요. 근데 어, 예쁘게 이렇게 안 만들어져 가는 것 같아요. 요번 여름을 저희 집에서 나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 레디시라는 아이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제가 예뻐하는 아이인데 아직 네, 네, 제가 원하는 그 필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삼두 군생이고요. 그리고 레드네일이라는 아이, 레드네일, 어, 요 아이가 정말 저희 집에서 성장을 대품으로 네, 커주고 있습니다. 약간, 어, 초록초록하지만요, 완전 초록이 색감이 아니라 그 라임 색감에 살짝 그런 연두빛감이 나와서 개인적으로는 아주 예뻐하고 있어요. 그리고 수영도 너무 예쁘게 지금 자라고 있고, 요번 연도, 어, 정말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요, 예쁜 아이들이 없는데 <laughs> 그나마. 그리고 요 아이가 음, 이름이 네, 로렐라이라는 아이. 요 아이도 깨순, 깨순이가 조금 되어 있는 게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조금은 네, 화분을 옮겨주고 약간 무관심 속에 있었는데요. 요 위에서부터 깨끗한 얼굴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햇빛 직광이라서 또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는데요. 아무튼 요 밑에는 힘들어 하다가 요 위에서부터 어, 예쁜 수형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가 아메스트로라는 아이인데 요번 여름에 힘들었나 봐요. 요 아이가 변이기가 요렇게 세 개가 안 좋게 났어. 입장이 좀 네, 균형감 있게 예쁘게 나와야 되는데 예쁜 색감을 내어주는 대신에 여기 얼굴이 조금 미워졌어요. 미워졌다고 해야 되는 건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어, 자구도 옆에 하나 달고 있고요. 아메스트로라는 아이인데 생명력이 상당히 강한 아이인데 요렇게 네, 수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 웃자라 있는 톰스텔입니다. 약간 더티하죠. 이 아이도 이게 웃자람이 정세가 보여서 그런 건데 화분을 좀 큰데 한번 옮겨줘 볼까요? 이게 모양이 조금 네, 다져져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요런 얼굴이 되었을까? 아, 화분이 작아서 더 쑥 크고 싶은데 못 커서 그런 걸 수도 있고, 그렇게 요거는 아마 분갈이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네, 그리고 이쪽으로는 네, 지금은 손을 못 보고 있어요. 이게 또 <laughs> 일 층에, 일 층에 간엽들도 분갈이를 해줘야 되니까 그 아이들 분갈이 하다 보니까 요 아이는 조금, 조금 놓치고 있습니다. 지금 요거 제이드 스타 네, 면봉으로 닦아주고 이렇게 심어줬더니 어, 조금 피어나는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어, 색감도 살짝 올라왔고 아마 이게 뿌리 정리를 했기 때문에 색감은 올라오는 것 같고요. 어쨌든 그리고 여기도 약간 네, 햇빛이 일광 네, 여기 일률적으로 햇빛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조금 그래요. 여기 얼굴을 살짝 살짝 돌려놔야 되는데 네, 이렇게 볼 때마다 좀 돌려놓고, 아, 창아이들이 이번 여름에 너무 고생을 해서 그런지 아, 예쁘다 이런 느낌이 조금 안 들, 안 듭니다. 제가 창을 개인적으로 엄청 좋아하는데 네, 여기는 멀로 금이죠. 그리고 여기는 멀로랑, 아, 네, 예뻐요. 요즘에 또 이 멀로가 살짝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어, 제 눈에 또 예뻐 보이네요. 이쪽으로는 분갈이를 좀 많이 해줘야 되는데, 아유, 분갈이도 필요로 하고 약간 관리도 필요로 하고 입장도 지금 엉망이고 그렇네요. 제일 마음에 드는 요 아도니스가 그래도 제 얼굴에 아주 네, 딱 맞게끔 수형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원래 외두로 왔는데요. 이두로 네, 그 바뀌었습니다. 자구를 내어줬고, 그리고 어, 간치가 아, 너무 힘들어서 여기 입장 그죠? 정말 네. <laughs> 이 간치가 네, 잘 어, 햇빛 보여주고 하면은 예뻐지는 아이인데, 요번에 요렇게 옥상 노지에서 네, 힘듦이 표가 날 정도로 입장이 저렇게 바뀌었고요. 요 아이가 레드 다이아몬드 펄입니다. 요 아이는 항상 언제나 예쁜 색감을 보여주기 때문에 어, 색감을 보기 위해서 요 아이는 좀 키워볼 만합니다. 네, 요 아이들도 다 분갈이가 필요로 할 것 같은데, 네, 요거 또 시간을 또 내서 분갈이를 해줘야겠죠. 환엽 스텔라가 네, 사두군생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데, 음, 화분이 적지 않은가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요게 네, 자구를 어, 떼어줘도 되는데, 음, 그냥 요렇게 한번 키워볼까 싶기도 하고, 밑에 쪽에 달렸기 때문에 음, 그냥 요렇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잘 그냥 키워볼까 싶기도 하네요. 네, 헬리아도 여기 밑에 쪽에 자구가 다 나와서 그대로 놔두고 있는데요. 아, 제가 이제 정말로 찌질했던 아이들이 있었을 때는 요 아이들이 눈에 안 들어왔습니다. 눈에 안 들어오다가 이제 그 찌질한 아이들을 정리를 다 해버리고 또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를 이제 해줬죠. 분갈이를 해주고 나니까 여기 있는 아이들의 문제점 있는 아이들이 <laughs> 하나둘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어쨌든 이 아이들도 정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유, 네, 일이 정말 끝이 없네요. 날씨가 약간 네, 습합니다. 그래서 어, 조금씩 변화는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더디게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이렇게 옥상다육 소식 전해봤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